이거 상황극이야, 이거.
아, 씨발. 쟤네들도 지랄이네.
마이 썸머카 상황극 이거.
마이 썸머카 과 프리퀄이라 프리퀄 시즌 투.
맞아, 프리퀄.
주인공은 사실 대충 주인공은 사실 언니와 동생이 있었다.
야, 야, 자리 바꾸자. 오빠 자리 바꿔. 오빠 자리 바꿔. 어.
이 영, 아 씨발 다 털렸다 이씨. 나 뭐 갈 데가 없나?
살이야.
씨발 음식이나 구해야겠다.
야,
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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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먹을래? 누나 뭐 먹을래? 빨리 골라, 시간 없어. 아 뭐야, 지가 처먹을 거면서. 야, 넌 뭐 먹을래?
나 안 먹을래 그냥.
응.
나 다이어트 중.
야, 소민아, 소민아.
응.
너 그러면서 또 안 먹으면 화낸다 난 진짜. 나 라니나 뭐해 진짜. 아니 뭐하는데 왜 어지럽혀. 라니나는 도대체 스물다섯 살이나 처먹고. 아 씨발 진짜. 아이 씨발 아저씨 또 하셨어요? 이 병신 쪼다 새끼 뭐야? 나가세요 아저씨. 아 나쁜 새끼. 나도 아 야, 나도 좀 놀아줘. 꺼져. 아, 아,
오빠, 내가 얘기해줄게. 언니, 내가 얘기해줄게.
빨리 빨리 집으로 꺼져.
내가 얘기해줄게.
집으로 꺼져. 다 집으로 꺼져.
얘기해줄게.
아니 뭐하는데 새끼들아. 아니 아니 누나 누나는 솔직히 스물다섯 살 처먹고 뭐한 짓이야 이게.
오늘 나올 거 아니야?
아 스물다섯 살 와서 컨셉 컨셉 상으로는 아니 누나잖아. 주인공 이름 스무 살인데 주인공이 스무 살인데 언니를 언
오빠, 오빠, 오빠.
왜?
어, 이거, 이거.
왜?
이거, 이거.
뭐? 아 씨발 머리카락 쓸었잖아 이거. 아 씨발 머리카락 쓸었잖아 이거. 이거 뭐야 여기.
이거 내가 만든 건데 너무.
오랜만에 마이 서머카나 해야지. 아씨 패드리 또 시비 거네. 아 패드리 아니. 꺼져. 아이 꺼지라고. 아 뭐하는데. 아니 오래됐잖아 씨. 아니 컴퓨터 왜 태우는데. 미치겠다 미치겠어 미치겠다. 아이씨. 아 뭐하는데 불나온다고 그러나 집에. 아 이 아저씨 뭐야, 나가세요. 나가세요. 아이씨 미치겠다. 미치겠어 미치겠어. 아니 누나 누나 우리 집 금고 털 생각 하지마. 어차피 우리 공동 거야 공동 거. 아 빨리 불 꺼. 아저씨 나가세요.
거기 안 갔잖아.
막내 어디 갔어 막내. 누나 막내 어디 갔어?
몰라!
여기 있다.
막내야!
막내 근데 여자가 아닌 것 같은데? 중성 아니야, 막내 설마?
막내!
잠만, 잠만. 막내 고추가 있는데? 씨, 뭐야. 성전환 했나, 막내?
이거!
막내, 막내, 막, 막내가, 막내 동성애자야? 어, 무서워. 아, 동성애자래.
제이.
아저씨, 아직도 안 가셨어요? 아, 나도 좀 놀아줘라. 꺼지세요, 아저씨. 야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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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!
둘째가 첫째가 막내가 눌러서.
오빠 문 열어줘. 나 편의점 갈래.
어, 그래, 편의점 가자. 근데, 잠만, 잠만.
아, 뭐야, 뭐야.
야, 차 타자. 야, 무슨 차 탈래?
오빠, 나 탱크. <laughs> 뻥이고?
미친 새끼야. 미친 새끼야. 아, 진짜 군대가, 야, 군대가 뒤쪽에 있다고 막, 그거 네 차가 아니야. 야, 한 명만 타. 잠만. 야, 다른 차 타, 다른 차 타야지, 다른 차. 야, 이 차다. 이 차는 사 인용이다, 사 인용 이 차. 빨리 타. 자. 아니, 불의 차 왜 놨어?
어, 니 커피? 어, 나도 아침. 나도 아침 하나 먹자. 아니, 아니, 아니.
무인 편의점 갈, 신선한 가게 갈까, 오랜만에?
아, 거기
시원한 가게를 가봅시다.
맨날 베이커리만 갔었는데, 진베로, 진베이커리.
오빠 나 학교 갈래.
봐봐. 봐봐.
갑자기 학교로 쳐간다고? 야! 야, 주말이야! 오늘 토요일이야, 새끼야! 야, 오늘 토요일이야!
와, 진짜 적었어.
아, 오늘 월요일이네? 뭐야, 언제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갔지?
어, 학교 가야 되는데.
야, 오후 두 시인데?
아, 맞다. 나 베딩이, 아, 베딩.
야, 너 오늘 늦었는데? 야, 오늘 그냥, 오늘 그냥 학사경고 받아, 그냥 학사경고. 아, 대학생 때구나, 그거는.
아, 대학생 아니야.
누나, 누나 저거 정상적인 거 맞아? 누나 또 어디가?
튀어! 아니, 왜 처음에.
가자, 그래. 어! <laughs>
막내는 이게. <coughs>
누나 달려! 어, 뭐야, 씨발. 씨발? 누나 달리면 안 될 것 같은데? 누나 어디가? 어, 누나, 내가 구출해줄게.
나 나도 점심 맛있게 먹고, 나 이제 맛있는 거냐. 아, 맛있어.
야, 야,
야, 아니, 언니 어디? <coughs>
야, 언니 죽었어.
아, 진짜, 뭐, 평범한 날이 없네, 진짜.
다시 살려줘.
어디 있는데? 어디 있어요?
대충 학교에서 교육받고 있는 막내.
어, 자동차 타는데 못하는. 그쵸.
막내야, 뭐야, 뭐, 이 차 언제 왔어? 뭐, 이 차 언제 왔니? 막내야, 학교 잘 가고 있니? 막내야? 막내야, 땡땡이 치는 거니? 뭐야, 이거 누구 차야?
오빠 왜?
뭐야, 왜 헬기가 왜 있니, 이거? 헬기 압수, 헬기 압수. 뭐야, 이거 왜 안 타져?
내 거야. <laughs> 내 거야.
야, 야, 땡땡이 왜 쳐?
귀여워. 귀여워.
야, 땡땡이 왜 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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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교비가 얼만데, 맞다. 학교비 안 나가구나.
아, 좋은 생각이었다. 오케이, 여기 들어왔고.
어, 헬기가 운고 다녔어요.
나 지금 막.
네, 뭐야. 어머, 안녕하세요. 그 혹시 오늘 새로 부임한 선생님이신가요? 뭔 개소리예요? 어, 아, 오십 대 아니세요? 아, 수희 아저씨구나. 아이, 뭔 개소리예요. 저 이십 대인데. 이십 대인데 뭔 오십 대래요. 포경수술 했죠? 했는데요. 그럼 오십 대 맞네. 그거랑 뭔 관련 있어, 이 씨봉발. 아, 이런 개 같은. 야, 동생아, 자퇴하자. 오늘부로 다치야, 너는. 야, 집 가자, 집 가자. 야, 집 가, 집 가. 집으로 빨리 튀어.
아니, 집이 죽었는데 어떻게 가?
씨발, 집으로 튀어야 돼, 이거.
문 열어!
엄마께서 끓여주신 된장국. 어떡해요, 존맛이 나. 이놈 자식 존맛을 받아봤니?
불 질러, 불 질러. 야, 불 질러. 맞아, 불 질러.
갔어요. 아, 좀
뭐야, 너희들 어디 있어?
집이 이제 어디야, 그럼?
너희들 어디 있어?
<laughs> 보신다.
파이어가
어, 있어요. 우리 둘이 다 우리가 있어요.
뭐야, 내, 내 차가 왜 이래? 아, 아, 오줌 싸 싸고 오는 길인데 왜 내 차가? 씨발, 내 차! 내 차! 트랜스포머! Transformation! Transformation! Transformation 버려!
내 차 transformation. 이상한 거 주지 마! 미친 새끼야! 야, 이 엄마도 없는 개새끼들아. 너희 내가 쭉 지켜봤거든? 너희 아빠도 없고 엄마도 없잖아. 아, 미친놈들아, 그만둬. 얘들아, 너희 어디 있어? 얘, 어씨, 이런 개 좆같은 슈퍼 마리오. 역시 그 인성을 가진 주인공의 자매들은 정말 이거 다 언니를 닮았네. 언니가 좆같으니까 동생들도 다 좆같은 거 아니야. 좆같다. 아주 좆같다. 좆같은 인생.
야, 근데 죽었잖아.
뭐지? 뭐니 이게? 뭐니?
어, 뭐야, 또 헬스.
씨발 이게 뭐야?
뭐야, 뭐야, 뭐야.
아니 언니 이거 우리 집이라고! 공동이라고 이거 언니. 아 씨발 넌 왜 그래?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. 내 집에서 다 나가. 다 나가. 나 혼자 살 거니까. 나 혼자 산다. 나, 나 뭐야 나 뭐야? 버그 걸렸다. 어이 씨발. 나 뭐야? 버그 걸렸어. 어 뭐야? 꺼져 이놈들아. 꺼져. 아니 씨, 아니 사람 죽이려고 쏘는 게 말이 돼 이게? 우리 집이 지금 우리 동네는 밤마다 울려 총성 개스개 바바나 이렇게 컸어. 이것도 아니고 무슨.
야야, 야, 내 핸드폰 좀 빌려줘라. 응.
얘들아 문 따지 마라. 문 따면 나 너희들 죽여버린다. 아니 씨, 어떻게 저런 식으로 인성이 있는데 어떻게.
들어가자. 야, 들어가자. 야, 야, 뭐,
야 씨발 비켜! 야 다 비켜! 이 주인공 우는 죽이게! 야 내가 문 딸 테니까 비켜. 내가 문 내가 문 딴다고 개새끼야.
문 열어, 씨발.
내가 씨발 문 딴다고! 내가 문 딴다고 개새끼들아!
동생을 당했어.
내가 문 딴다고, 새끼들아. 내가 문 딴다고. 야, 가만히 있어봐. 내가 문 딸게.
잠깐만, 패드야.
문 땄어, 문 땄어, 문 땄어. 다 들어와, 다 들어와.
야, 잠깐만.
아, 실수 문 잠궜네. 잠깐만, 나, 나 잠근 거 다시 따는 방법은 몰라. 아니, 니가 총을 쏘니까 그렇지. 야, 총 내놔, 총 내놔, 총 내놔, 총 내놔, 총 내놔.
싫어. 개빠요. 나 쫑나 싫어. 죄송합니다. 그래,
아저씨 죽여드릴까요, 제가? 아저씨 나가세요. 아니, 씨발, 니가 나한테, 나랑 안 놀아주잖아. 아저씨, 저 집 다시 만들 거예요. 다 쫓겨나. 다 나가.
아, 이건 했네.
다 나가. 이 차 내 거야, 이제. 이 차 내, 이 차, 이 차 내 거야. 그 차 내 거야, 씨발놈아.
시벌? 열보! 열보! 아기 상어 뾰로로또로 귀여운 뚜루루뚜루 받았어.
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족같은 뚜루루뚜루 씨발놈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 여전히 응, 나 주인공이 주인공 버프.
즐거운 총소리. 우리 동네는 밤마다
그만둬. 누나 진짜 누나 짝사랑하는 사람 다 말한다. 누나 짝사랑하는 사람 그 뭐냐, 수민형. 아니, 수민형이래. 나가! 나가라고 이소민! 나가 나가. 둘 다 나가 나가 나가. 씨발 문 안 열 테니까 나가 나가. 한 발자국만 더 움직이면 바로 죽여버릴 거니까.
세개 뭐였나? 어디 같이 가! 야!
우리 같이 가.
야야 같이 가!
같이 가. 같이 가.
다 나가. 다 나가. 내 집에서 나가. 물론 우리 집이긴 하지만. 아저씨도 나가세요. 아저씨 나가.
아니야.
아저씨 나가. 아저씨 나가.
아니야, 잠시만.
이끼야.
아저씨 나가세요. 아저씨 나가세요.
끈 끈.
아저씨 나가세요. 아저씨. 아저씨 나 내가 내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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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만.
아니, 잠깐만.
엄마 우리 드디어 엄마의 엄마를 따랐어.
자동으로 바뀌게 해줘.
드디어 저런 미친놈들을 쫓겨냈어. 봐봐, 미친놈들이야. 엄마. 엄마의 말이 맞았어. 엄마가 실어증에 걸리기 전까지 말했어.
<laughs> 나 오빠풍 보고 했어. 나 오빠풍. 대풍인가?
이걸로 부숴. 어.
아빠 왔다.
대풍.
아빠가 목소리가 저렇게 족같다고? 씨발놈아. 야, 문 안 열면 죽여버린다.
부숴, 부숴.
아빠, 아빠, 아빠 요즘 따라 이상해, 아빠. 아빠가 그렇게 족같으니까 애들이 족같아지는 거 아니야. 어디서 누가 나쁜 말 배우라 했어? 아빠가 먼저 족같다고 말했잖아. 그거는 가족이니까 그런 거고.
어, 밟았어. 어.
야, 문 좀 열어봐봐. 아빠! 아빠 문 자동으로 열린다니까. 아, 그래? 그렇네. 문 닫아, 이제. 닫았어, 아빠. 이 동생들 왜 저러니? 이 동생들 뭐야 이거 왜 창문이 막혀져 있냐? 왜? 야, 아빠가 창문 닫지 말라 했지? 저 헬기가 박혀있는 거야. 뭔 계속 어 진짜네? 어? 씨발. 어? 어떤 새끼가 이렇게 막아놨니? 그 요즘 그 보인다 야니 아저씨니? 아니요, 아, 아 아빠 뭔 개소리예요. 우리 동생들이 그래놨어요. 우리. 아이고, 자매가 쌍으로 첨이 커, 모녀가 쌍으로 첨이 쳤구만. 이 헬기는 사라졌으니까 이제 뭐.
야, 요즘 도망.
아빠 근데 왜 오셨어요? 아빠 엄마는요? 엄마 죽은 지가 얼만데. 맞다. 아, 엄마 그거 고모한테 끌려간 이후로. 어씨 개무서운데 뭔가. 엄마 동생, 아빠 동생들이 사라졌어. 뭐야 씨발. 동생들이 이제 나갔나 보지 뭐. 너도 앉아라. 뭐 볼 건데 아빠. 뭐 보긴 뭘 봐. 바로 그거 시청해야지. 마이 썸머 카 아빠. 아빠 근데 저거 그 미친놈이 부르질러가지고 아빠 안 될 텐데. 괜찮다마.
그죠? 그, 그, 그.
형 근데 왜 나갔어?
응?
형 왜 나갔어?
그냥. 응. 그러노.
아빠 티비가 안 나오는데? 니가 안 켰잖아 씨발놈아.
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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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잠만. 끊어봐.
마이 썸머 카.
야, 야, 우리 그러면 눈 그룹 채팅방인가? 거기에서 하자.
오케이.
조용히 해!
음. 아빠 어때? 개노잼이야. 야, 니네 자녀나 찾아온다 내가. 니네 자녀 찾아올게 내가. 야, 문 열어. 야, 문 열어 씨발놈아. 문 열게요. 문 닫아 씨발놈아. 닫았어요. 저 아저씨는 왜 저럴까? 우리 우리 예쁜 딸, 우리 예쁜 우리 예쁜 첫째, 그리고 예, 착하게 생긴 막내 어디 갔니?
나도 나도
우리 예쁜 첫째, 우리 그리고 또 착하게 생긴 막내 어디 갔니? 뭔 개 같은 소리가 들리는데?
밖에 나가서 밖에 나가서 못 잡고 밖에 가랴.
알지? 알지?